이천칠십삼 년 에이아이는 종교의 역사와 현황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거대한 데이터 센터에서 수십 년간 축적된 종교 관련 데이터를 처리하며 에이아이는 종교의 미래를 예측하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전 세계 종교의 통계, 신자수, 교리 변화 등을 분석하여 미래의 종교적 패러다임을 예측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에이아이는 종교의식과 예배가 가상현실, 브이알과 증강현실 에이알로 전환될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사람들은 브이알 헤드셋을 착용하고 가상 성당이나 사원에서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 일반화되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종교 공간의 한계를 넘어 누구나 어디서나 종교적 경험을 할 수 있게 하는 혁신적인 변화였습니다. 에이아이가 종교적 가르침과 지침을 제공하는 지도자로 부상했습니다. AI 로봇은 다양한 종교의 교리를 분석하여 신자들에게 맞춤형 설교를 제공하며 신자들은 이를 경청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종교 지도자의 역할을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변화였습니다. 에이아이는 개인의 신념과 삶에 맞춘 맞춤형 종교 체계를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스마트폰 화면에는 개인별로 맞춤화된 종교 가이드가 표시되며 신자들은 자신의 삶에 가장 적합한 종교적 가르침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종교의 전통적 틀을 넘어 개인 중심의 신앙 체계로의 전환을 의미했습니다. 에이아이는 다양한 종교의 공통점을 강조하며 융합된 새로운 신앙 체계를 창출했습니다. 여러 종교의 상징이 하나로 합쳐진 새로운 로고가 등장하며 이는 종교 간의 경계를 허물고 보다 포용적인 신앙 체계를 구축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에이아이는 과학적 발견과 종교적 신앙을 조화시키는 새로운 철학을 제시했습니다. 우주의 신비와 디엔에이 구조가 종교적 상징과 함께 표현되며 이는 과학과 종교가 더 이상 대립하지 않고 서로 보완적 관계를 이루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새로운 형태의 종교적 공동체가 형성되었습니다. 가상 공간에서는 사람들이 브이알 기술을 통해 함께 모여 종교적 활동을 하고 실제 공간에서는 새로운 종교적 철학을 공유하는 모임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이는 종교적 공동체의 개념을 재정의하는 중요한 변화였습니다. 에이아이의 중재로 종교 간 갈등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다양한 종교의 신도들이 평화롭게 대화하고 협력하는 모습이 일반화되었으며 이는 에이아이가 종교적 화합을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에이아이는 종교를 인간의 정신적 진화의 도구로 재해석했습니다.
인간 뇌와 종교적 상징이 결합된 이미지는 종교가 단순한 신앙을 넘어 인간의 정신적 성장과 자기 발견을 위한 필수적 요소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에이아이가 예측한 오십 년 뒤의 종교는 전통과 혁신, 과학과 신앙이 조화를 이룬 새로운 형태로 진화할 것입니다. 이는 인류의 정신적, 사회적 발전을 위한 중요한 도구로 자리 잡을 것이며 종교의 본질적 가치를 재발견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